안녕하세요, 하프북입니다. 이번에 저희 하프북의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가진 LG 올뉴그램 15 제품이 입고되었습니다. 기존 SSD에서 NVMe로 업그레이드를 하여 출고가 160만원대 제품을 하프북에서 3분의 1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먼저 부팅 속도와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. 해상도는 15.6인치 full HD가 들어가 있어 시안성이 굉장히 좋으며 윈도우 11 홈 정품의 i3 8145U, 램 16기가, 터보 부스트는 최대 3.90GHz까지 지원됩니다. 그리고 배터리 성능도 매우 좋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 다중 사무작업이나 영상 시청, 웹서핑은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. 이제 외관 설명드리겠습니다. 왼쪽에는 USB 3.0 포트, HDMI, C타입 포트가 있고 오른쪽에는 SD카드, AUX, USB 3.0 포트 2개, 락 슬롯이 있습니다. 올뉴그램 15부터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심플한 화이트 컬러에 가볍고 슬림하여 휴대성이 좋으며 저렴하면서 성능 좋고 큰 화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하프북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구매 당시로 돌릴 수 있는 복구 프로그램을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. 리커버리 사용 방법은 바탕화면에 있는 하프북 시스템 복원을 누르신 뒤 확인 누르시면 복원에 진입하게 됩니다. 우측 상단에 복원 버튼을 누르신 뒤 우측 하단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복구 영역에 들어가고 복구 로딩이 완료되면 처음 노트북을 구매하셨을 당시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. 저희 하프북은 신제품이 입고될 때마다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좋아요, 알람, 구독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